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인사이트 정철진입니다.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돌아보는 주간 경제인사이트 1월 넷째 주의 경제 키워드 지금 만나보시죠. 전반적으로 한번 전체적인 이제 트럼프 취임식의 메시지를 평가를 해주시죠. 이 attitude만 보게 되면 상당히 세련돼졌다. 오히려 막 통합, 예, 평화도 강조하고 좀 달라지긴 달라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어떤 것들을 좀 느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좀 이상하다 아니면 좀 예상과 다르다 하는 부분이 도널드 트럼프 하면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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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이번에 보니까 예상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동안 말해왔던 것들, 공약으로 제시했던 것들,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 당선 이후에 말해왔던 것들이 거의 그대로 반영이 됐습니다.
네, 네,
오히려 예측이 가능한 사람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laughs> 네,
뭐 일부 예측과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정책 기조 자체가 변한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속도가 좀 속도가 조절이 되거나 약간의 뭐 방향 조정 이런 것들이지 큰 틀에서는 우리가 예측했던 것 거의 그대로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속도의 문제다. 네, 네,
뭐 속도 조절된 거는 관세 부분이 예상보다는 언급이 좀 적었고 또 중국에 대한 부분도 예측할 때는 상당히 좀 과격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근데 바로 나오진 않았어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런데 뭐 나오기는 나왔지만 상당히 조절이 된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한국과 관련된 부분도 혹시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관심을 기울이고 봤는데 일련의 여러 가지 행사 속에서 한국 관련 부분은 거의 나오지 않았다는 점.
예. 네.
그리고 약간 그중에서 과격한 부분을 그래도 꼽아보자면 이게 미 의회 의사당 난입을 했던 폭도들 1,500명 정도가 유죄를 받고 지금 처벌을 받고 있는데 사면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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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각 사면했죠. 예.
사면, 감형을 포함해서 사면을 했는데 여기에는 경찰관 사망의 책임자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이런 부분들은 공화당 내부에서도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 목소리거든요.
예. 예.
1,500명 전체는 안 되고 어느 정도는 된다. 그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그거를 뛰어넘은 거죠.
네.
이런 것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국내 정치 차원에서 부담을 가질 수 있다.
공화당 내부에서 반발이 있을 수 있다.
네.
이런 부분을 보여주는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일기 때보다 내용도 좀 길어졌습니다. 예. 분량이.
분량으로 봐서는 이제 2배 정도, 그 1기 때는 한 1488, 이제 2기 때 이번에는 뭐 한 3500 해가지고,
네. 뭐 3,000자에 가까운. 예.
뭐 그렇죠.
예.
그래서 2배 정도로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내용에서도 좀 차이를 볼 수가 있는데 1기 때는 어떻게 보면은 미국을 위대하게라고 하는 최우선주의에서 의지를 강조한 거죠.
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 구체적인 정책이 많이 거론이 됐습니다.
네.
분야별로 뭐 정치적인 부분, 외교적인 부분, 뭐 또 뭐 경제, 산업, 통상, 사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분야별로 조목조목 자기의 구상을 이제 뭐 밝혔죠.
이민 뭐, 예, 그렇죠? 에너지, 예. 예.
이런 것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2달 동안 아니면 그 이전부터 꾸준히 말해오던 것의 연장선이라는 점.
네.
그래서 예측이 가능한 정치인이 되었다.
네.
이런 평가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6대 정책 의제를 하나씩 하나씩 좀 보죠. 이걸 봐야 우리가 이제 앞으로 트럼프 2.0을 대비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네.
6대 정책 의제였는데 금방 바꿨습니다.
네. 네. 아, 4대로 바뀌었어요.
<laughs> 네, 금방 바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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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6대 의제를 이제 제목을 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게요.
물가 안정. 예.
물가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감세.
예.
이건 이제 기업 감세가 아니라 노동자에 대한 감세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세 번째는 국경 안전, 네 번째가 힘을 통한 평화인데 이건 이제 전쟁 종식에 대한 얘기고요.
네. 약속한 거죠. 예. 네.
그다음에 에너지.
아, 반값 유가. 예.
네, 그렇죠. 마지막으로 미국의 도시를 안전하게 만들겠다. 이렇게 6가지인데 이거를 하루도 안 돼가지고 이제 4가지로 바꿔놨습니다.
네. 네.
어떻게 바꿨냐면 첫 번째는 미국을 안전하게 만들겠다가 1번이고, 두 번째는 그 에너지 패권을 회복하겠다.
예. 패권. 역시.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없던 겁니다.
예.
6대 의제가 없던 건데 적폐청산하겠다.
네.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네 번째가 미국의 가치를 복원하겠다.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지금 네 가지 의제 중에서 1번과 2번은 6대 의제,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것과 사실 내용이 동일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6대 의제도 내용을 살펴보면 물가로 분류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불법 이민자 문제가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좀 늘려서 표현한 건데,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죠. 네.
그래서 뭐 내용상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적폐청산하고 미국의 가치를 복원하겠다가 추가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린란드, 파나마 운하, 멕시코 이쪽에 대한 이야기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이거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내용을 참 뜯어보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네네.
지금 영토 욕심, 탐욕, 영토 팽창주의로 의심받는 부분이 세 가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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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린란드가 하나 있고 파나마가 있고 캐나다를 미국 영토로 이제 편입을 하는 문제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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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입하는 거.
여기에다가 이번 이제 취임사 등등을 통해서 나타난 게 이제 멕시코만을 아메리카만으로 Gulf of America로 바꾼다.
만의 이름을 네.
그리고 알래스카에 있는 6,000m짜리 산이 있는데 그 산이 원래 이제 맥킨리 산이었다가 10년 전에 데날레 산으로 바꿨거든요.
네. 네.
이 산의 이름을 다시 맥킨리 산으로 바꾼다. 이렇게 해가지고 5가지 아이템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 하나하나 뜯어보면 그럴 만한 역사적인 배경은 다 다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영토 팽창까지 연결시키기에는 아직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네. 알겠습니다. 근데 실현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은?
그게 이제 case by case입니다.
네.
그린란드 같은 경우는 덴마크령 그린란드거든요. 그 주권이 이제 덴마크에 있어요.
네. 덴마크죠.
그런데 자치령이에요. 덴마크와 그린란드는 지금 서로 계약을 해가지고 만약에 그린란드 주민 5만 6천 명인데 5만 6천 명이 투표를 해서 독립을 하겠다라고 결정한다면 덴마크는 인정하겠다라고 약속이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린란드 주민들이 결정하면 독립국이 될 수 있고, 독립국이 된 이후에 미국의 주가 되겠다라고 하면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으로 가겠다?
그리고 이게 미국이 이런 제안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네.
2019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바 있었고, 1945년에도 트루만 대통령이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했었죠. 네.
그 당시에 1억 달러 줄 테니까 덴마크에 그린란드 팔아라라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예.
거절당했습니다.
예.
1860년대에도 그린란드 팔으라고 미국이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그린란드 매입 문제는 오래된 문제입니다.
네.
새로운 문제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역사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상한 사람은 아닙니다. 미국에 있던 얘기를 하나 끄집어낸 거죠.
네.
파나마 운하 얘기도 사실은 그 시오도 루즈벨트 대통령 때 파나마가 원래 그 콜롬비아 영토였습니다.
네.
콜롬비아 영토였는데 파나마 운하를 만들 때 미국이 만들었죠. 만들었는데 미국이 거기에 독점적인 운영을 하려다 보니까 콜롬비아 그걸 이제 거부하다가 어떻게 됐냐면 결국에는 파나마 사람들을 사주를 해서 분리독립을 시켰습니다.
맡긴 거죠. 예, 예, 예. 네.
분리독립 시킨 다음에 전적으로 미국이 이제 관리권을 가지게 된 거죠.
네.
그거를 1980년대에 미국이 돌려줍니다. 이제 그런 역사를 봤을 때 관리권을 다시 돌려받겠다고 하니까 미국에는 그거를 찬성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런 차원이고, 캐나다의 경우는 영토 편입 의지라기보다는 이제 캐나다에 대한 협박의 의미가 좀 큽니다.
알겠습니다. 네. 협상의 딜, 예, 그게 카드다.
예, 그런 의미가 크죠.
행정명령 때부터 이제 트럼프 다웠던 것 같아요. 우리의 예상은 한두 개 정도 서명하고 무도회 갈 것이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거의 한 50개 가까이를 진짜 에너제틱하게 힘차게 막 서명을 하고 일종의 쇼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쇼를 한 거죠.
여기서부터가 정말 트럼프답다는 <laughs> 얘기들 나오더라고요.
이제 뭐 한두 개 하고 갈 거다라고 하는 예상도 있었지만 100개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네. 아, 있었습니까? 네.
40개를 예측한 것도 있었어요.
네.
그 중에 이제 46건을 이제 사인을 한 거죠.
6개. 네.
그 내용 중에는 바이든
1호가 네, 저거죠. 네.
행정명령을 78개를 <laughs> 철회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었던 거죠.
네. 1호 명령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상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 굉장히 과격한 쪽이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굉장히 많은 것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 차원에서는 이것도 예측 가능한 범위에 들어있어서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예측 불가능한 대통령이라는 이제 이런 수식어는 아마 이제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행정명령 지금 내용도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40개가 넘고요. 에너지 관련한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 선포가 있었었고, 바이든이 했었던 것들은 모두 다 되돌리는 이제 저게 1호였었습니다. 1번이었고, 그러나 그 와중에 이제 틱톡 같은 경우에는 또 75일 유예를 두는 그런 내용도 있었고요. 이제 불법 이민 차단, 아마도 첫 1분기 상반기까지는 조기에 정말로 힘을 많이 쏟을 것이다, 이런 분석들 나오고 있고, 이미 군대가 출동해가지고 뭐 교회라든가 심지어 이런 뭐 약국 같은 데 가서 불법 지금 체류자들을 찾아내고 있다고.
그럼요. 그럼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1월 대선에서 승리한 요인이 두 가지입니다.
예.
하나는 불법 이민자에 대한 미국 국민들의 불만이 높은 상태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예.
거기에 비해서 사실 바이든 행정부, 카말라 해리스 후보는 굉장히 소극적인 태도를 취했죠.
예.
뭐 별로 잘못한 거 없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미국 국민들이 화가 난 거죠. 그게 결정적인 요인이었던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물가였습니다.
예.
물가가 2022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에 굉장히 그 교란이 된 상태를 계속해서 끌고 왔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적극적으로 집중적으로 이 문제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반발은 없을까요? 지금 막 군대 가고 남부 지역에는 이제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된 것 아니겠습니까?
미국 국내적으로는 지지 여론이 55%에서 60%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미국은 사실 지금 현재 완전히 양극화가 돼서 미국 국민의 50%는 트럼프를 지지하고 미국 국민의 50%는 트럼프를 혐오하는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이 불법 이민자에 대한 문제에서는 55% 이상이 지지하는 걸로 나와 있고 심지어 어떤 조사는 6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불법 이민자 추방. 예. 예.
이런 것들은 불법 이민자에 대한 미국 국민의 전반적인 불만이 굉장히 컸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기 때문에 국내 정치적으로는 반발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먼저 택했군요.
먼저 택했고 집중적으로 택했고 많이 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불법 이민자 현재 있는 사람들을 추방을 한다고 합니다.
한 700만 명에서 1000만 명 된다는 거예요. <laughs> 대상자가.
<laughs> 1,000만 명이요?
예. 이제 많게는 1000만 명까지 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
700만 명에서 1000만 명 중에 상당수를 강제로 추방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 시카고에도 있고 뭐 메릴랜드 어디에도 있고 이렇게 이제 전국에 몇 군데 있는데 이 사람들을 강제 추방한다는 공약을 지금 이제 실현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있겠죠. 네.
남부 국경을 폐쇄한다. 또 장벽을 더 세운다.
네.
그 다음에 불법 이민에 관여했던 제도, 법 이런 것들을 없애버린다. 이런 식의 이제 공약을 하고 있는데 상당 부분 그대로 될 가능성이 있는데 국내적으로는 괜찮은데 국제적으로는 이게 비인도적인 문제가 개입이 돼 있고 전반적인 인적 흐름을 차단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뭐 외부적인 저항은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 미국은 에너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어요. 이제 막 팔 수가 있습니다. <laughs> 원유, 가스.
네.
어떻게 보세요? 수출도 자유롭게 했고요. LNG 가스도.
네.
정말 반값 유가 가능한가요? 트럼프 대통령?
제가 뭐 그쪽 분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제가 뭐 언론 보도들을 통해서 들어본 바로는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석유와 LNG 또 나머지 가스 이런 부분들은 수요와 공급이 크게 어느 정도 절충이 돼 있는 균형을 이룬 상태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가스. 예. 예.
이런 상태에서 원유 시추가 더 많이 된다면 시장 교란의 의미도 있을 수 있어서 아마도 그 석유 시추를 하는 쪽에서는 뭐 이렇게 달가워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예, 그런 상태에서 가격이 너무나 하락이 될 경우 공급이 이제 과잉이 되잖아요.
네. 예. 오히려. 예. 그렇겠죠.
공급 과잉이 됐을 때 또 손실을 보는 쪽도 있을 수 있어서 현실적으로 쉬운 건 아니다. 이런 뭐 예측도 있더라고요.
네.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원유를 생산하는 나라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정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원유값 오르면은 우리도 같이 이익을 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예. 네. 네.
이런 차원에서 전체적인 원유 가격이 낮아진다면 오히려 정제 마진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우리 정유업계에서는 이익이 있을 수도 있겠다, 기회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차원에서 정유업계 쪽에서는 가격 교란보다는 기회 요인이 좀 더 많을 거로 보이고요.
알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됐을 때 전기자동차 쪽에서는 신재생에너지와 전기자동차 배터리 쪽에서는 굉장한 어떤 도전 요인으로 볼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재생 쪽들은 엄청난 피해를 보겠죠. 네. 네. 앞서 자막에도 불확실성 존재라고 하는데 이건 정말 봐야 되겠어요. 반값 유가가 가능할까? 예, 중동 국가들은 가만히 있을까? 그러나 일단 첫날에는 원유와 유가와 가스 가격이 급락했다. 이런 소식까지 함께 전해드리고요. 그다음이 관세인데요. 예상했던 만큼의 강한 관세 조치가 안 나와서 안도의 한숨을 쉬었는데 이후에 행정명령에 사인은 안 했지만 구두로는 지금 멕시코, 캐나다 25% 얘기하고 중국도 다시 이야기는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교수님, 하긴 합니까, 관세?
<laughs> 그거를 제가 뭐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겠으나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말해온 것들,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최고위급 참모들이 말해온 내용들을 보면 반드시 관세 부과를 할 것이라고 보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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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이 이제 가져오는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예.
당연히 인플레를 유발하게 됐지 않겠습니까? 관세를 더 매긴다면 물가가 올라가는 것이고 지금 물가하고 불법 이민자 이 두 개가 정책의 핵심 포인트인데 물가를 잡겠다고 해놓고 물가가 올라가는 요인이 생기면 좀 어려움이 있겠죠.
네.
그래서 신중론이 지금 내부적으로 아마 이 트럼프 행정부의 최고위급 참모들 사이에서도 지금 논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말로만 저렇게 하는군요.
그렇죠.
중국도. 예.
그런 차원이 좀 있고 이것은 행정명령만 가지고 이제 보편관세의 경우는 행정명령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법 연방법 차원에서 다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공화당 의원들과의 협의도 좀 필요하고 해서 아마도 그런 부분들이 준비가 부족하다라는 말에 포함된 내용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예. 설 연휴 좀 더 풍요롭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대책들 저희가 오늘 총망라해서 여러분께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권혁중 경제평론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정말 내용도 많고요. 정부가 세세하게 오늘 설 명절 대책 발표를 하고 준비를 했는데 크게 방향성 한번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죠. 크게 4개 분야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가지 이제 방안을 이제 정부가 마련을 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성수품에 대해서 물가 안정을 첫 번째로 뽑았고요.
네, 제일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민생 안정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서민들이라든지 취약계층에 대한 안전판을 만들겠다라고 또 얘기를 했고요. 국내 관광 활성화도 이제 같이 얘기했고, 무엇보다 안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교통이라든지 아니면 24시간 안전을 확보하겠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먼저 보셔야 될 게 이제 물가 안정 쪽 본다 그러면 뭐 배추, 무, 사과 이렇게 뭐 성수품 16대 성수품이 있는데 여기에 26만 5천 톤을 역대 최대로 공급하겠다라고 이미 공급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오늘의 상품권 5조 5천억 원을 이제 풀었습니다. 이것도 역대 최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농축수산물 최대 50% 할인 들어가면서 물가 안정을 위해서 정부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민생 안정도 있는데요. 중기부 같은 경우가 올해 정책 자금 26조 5천억 원을 이제 공급을 합니다.
예.
그래서 서서히 자금이 풀리고 있고, 그다음에 소상공인 굉장히 힘들잖아요. 명절 자금으로 39조 원을 지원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소상공인분들 상여금도 줄 수 있고요. 대금 지급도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이제 같이 맞물려서 들어가게 되고요.
예.
또한 무엇보다 배달료, 택배비 지원, 이거 2월 접수받고 3월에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연 30만 원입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이제 마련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관광 산업도 이제 지원을 합니다.
네.
27일 임시공휴일로 지정했잖아요. 거기에 보면 내수 관광에 이제 힘을 쏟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설 명절 보내시고 이제 국내 여행을 갈 수 있도록 이제 마련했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고속도로 통행료 이제 말고 무료가 되겠고요.
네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SRT라든지 KTX도 있습니다. 이게 역귀성객이 있어요. 이 40% 할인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상대응 체계 마련했죠. 24시간 동안 안전하고 정말로 최대가 안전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설 명절 보낼 수 있도록 정부가 이제 마련을 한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네. 당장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것이 역시 성수품 조금 더 싸게 우리가 마련하는 걸 아니겠습니까?
네.
당국이 16대 성수품의 물량 1.5배 확대한다고 했고요. 할당관세 이거 푸는 것도 이제 조속히 공급을 한다 얘기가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품목이라든가 뭐 세트까지 자세하게 좀 가보죠.
네, 일단 배추, 무, 그다음에 사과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다음에 배도 이제 문제인데 이번 연도는 참 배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16대 성수품 중심으로 해서 26만 5천 톤을 역대 최대로 이제 공급을 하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일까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난 20일에 이미 이거에 대해서 계획 물량의 70% 이상을 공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봤을 때 공급 물량을 늘려서 가격을 안정시키겠다라는 것이 이제 정부의 이제 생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할당 관세 얘기도 나왔는데요. 25일부터입니다. 배추, 무에 대해서 할당 관세 2만 2천 톤이죠.
배추무, 예.
시장에 이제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할당 관세다 보니까 좀 더 싸게 이제 시중에 물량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또한 이번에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이 있는데 이게 기존 계획이 원래가 이제 900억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는 100억 원을 더 늘려서 1,000억 원으로 이제 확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이제 세트 상품이 이번에 좀 기획이 됐는데, 그러니까 작황이 좋은 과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정부가 합쳐놨어요. 그래서 세트 상품을 만들어 갖고 10만 개, 10만 개에서 20% 할인 또 들어가는 부분도 있어요.
<laughs> 네네. 예. 그건 좀 싸겠죠. 그렇죠. 예, 예, 예.
쌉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정부가 마련했고, 무엇보다 뭐 정부가 마련한다고 그래서 시장에 불공정 사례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관리 감독을 이제 이번에 또 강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태 점검 통해서 사실상 이제 관리를 하게 되고, 그래서 정부는 이제 물가 관계 차관회의를 통해서 면밀하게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상태래 갖고요.
네.
물가 안정을 꾀해 주기를 좀 시장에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항상 설 또 추석할 때마다 이런 통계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마트에서 준비하면 얼마, 또 전통시장에서 준비하면 얼마.
네,
역시 전통시장이 항상 또 저렴합니다. 가성비가 좋은데 전통시장의 철 사례상 비용이 4인 기준 18만 8,239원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 정부가 이런저런 혜택들을 주게 된다면 8만 원을 저희가 최대치로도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다.
네.
어떻게 하면은 8만 원 혜택 다 누릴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뭐 정부가 이번에 이제 할인 지원을 역대급으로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할인을 받고 환급을 받고 이렇게 이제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일단 올해 온누리 상품권 환급 규모가요, 이게 270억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예.
정말로 많은 금액이, 이건 할인이 아니라 환급입니다. 그래서 환급 받을 수 있게 되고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할인율도 있습니다. 이 할인율은 원래 아시다시피 10%에서 15%로 늘려놨어요.
10%죠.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많은 분들이 정말 줄까지 섰을 정도로 디지털입니다.
예.
그래서 카드형이라든지 모바일형에서 이제 15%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지금 보면은 또 한 가지 보면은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환급하고 추첨 행사가 있습니다. 이게 설 기간 동안, 그러니까 다음 달 10일까지인데요. 이 디지털 결제액의 15%를 1인당 최대 8만 원까지 이거는 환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원래 이게 1인당 2만 원이었는데 총 4회를 이번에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합쳐서 총 8만 원에 환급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지금 뭐 정부 할인 지원 나오고 있는데 농활 상품권 제로페이 앱 이용 시 30% 이제 할인 구매가 가능하게 되고, 그다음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말씀드렸죠. 이게 15% 할인 구매가 이제 가능한 거죠.
근데 한도가 있죠, 저게.
네, 맞습니다.
200만 원.
200만 원 한도로 되고요.
예. 예.
온누리 상품권도 있습니다. 요거는 환급인데요. 이게 신선 농산물 샀을 때 영수증 제시한다. 그러면 1에서 2만 원 환급이 되고 최대 2만 원인데 그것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도 15% 디지털 상품권으로 환급이 되는데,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 일단은 이게 총 합히면 8만 원 정도 최대한으로 또 환급이 되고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는 많은 분들에게 소문이 나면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하고자 또한 받고 나서 환급 행사에 참여하고자 많은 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마다 교통대책 가장 중요하잖아요. 올해의 교통대책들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제 교통대책이 나왔는데요. 뭐 24일부터 2월 2일까지 설명절 특별 교통 이제 대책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예.
대표적인 게 5대 핵심 과제를 정해놨죠. 첫 번째가 원활한 교통, 그다음에 이제 귀성객, 그다음에 귀경객에 대한 편익 증대, 대중교통 수송력 확대, 교통 안전 강화, 기상 악화 및 사고 등에 대해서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5대 핵심 과제를 이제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통행료가요, 27일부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28일을 알고 계시는데 27일 임시공휴일 됐기 때문에 27일부터 이제 고속도로 통행료가 이제 면제가 되고요.
네.
졸음 쉼터도 있습니다. 4곳 신설이 되고 휴게소, 화장실 606칸이 이제 더 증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편안하게 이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교통 대책이 나올 수 있도록 이번에 이제는 정부가 마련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KTX, XRT에 대해서 역귀성객이 있습니다.
할인.
최대 40% 할인 들어가니까 이런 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24시간 특별 대책에서 원활한 수송을 하겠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올해도 이 신권 교환해 주는 거 휴게소마다 해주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같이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제는 설 명절 보내실 때에 언제 내려갈까, 아니면 언제 올라올까 이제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통계가 나왔습니다.
네.
일단 설 당일에 이제 보면은요, 29일인데요. 이게 601만 명이 최대 이동할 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고려를 해보시면 맞습니다.
아, 29일 날 그냥 가시는군요. 예, 예.
그래서 잘 고려를 하셔야 되겠고, 일단 귀성은요, 28일 오전이 이제 가장 많을 것 같고요. 귀경은요, 30일 오후가 가장 지금 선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 가장 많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네, 그렇죠.
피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는 통계를 보고 피해 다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뭐 도로, 해운, 철도에 대해서 정부가 뭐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시설 안전 점검을 이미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뭐 안심하고 잘 다녀오시기를 권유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또 신권 교환하는 거 많이들 궁금하시죠.
휴게소에 막 있잖아요, 그게.
네, 그래서 휴게소마다 이런 어떤 은행들의 출장소가 이제 마련된 상태입니다.
예, 요즘도. 예.
그래서 예, 각 휴게소마다 들리시면요, 은행도에 출장소가 있기 때문에 거기 가셔서 신권도 교환하시고 거기 가서 뭐 각종 뭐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작년 같은 경우는 쌀도 줬거든요.
아, 역시. 예. 네.
어떤 은행 같은 경우에.
네, 네. 네. 아, 저기 나오네요, 지금 화면에.
그래서 이런 것도 네, 저런 예, 이동 점포 활용하셔갖고 한번 즐거운 또 이벤트도 참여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기입니다, 바로. 예. 그렇죠. 내려가는 길도 이게 마음이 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마지막 안전 빠르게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아플 때 어떡하지? 또 불나는 화재 어떡하지? 이제 이런 궁금증이 참 많으세요.
네.
약국부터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저도 애를 키우지만은 명절 때 애 아프면은 당황스럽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정부가 이런 비상응급 대책도 이제 마련한 상태고요. 지금 보면은 설 명절 비상응급 대응 주간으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응급실 같은 경우가 정말로 응급 환자만 받을 수 있도록 체계를 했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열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 발열센터를 또 마련했습니다, 따로.
예.
예, 그래서 발열 클리닉 115개소를 따로 마련해서 정말 이런 분들은 말 그대로 인플루엔자 이런 뭐 독감이라든지 열나시는 분들은 이런 데 가시는 거고, 정말 응급 상황인 경우에는 응급실을 가셔서 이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했죠. 그래서 응급실 전문의 진찰료를 이번에 250% 가산했습니다.
네.
그래서 응급 인료를 이제는 여기서 유지될 수 있도록, 왜냐하면 더 많은 가산을 해주다 보니까 의료인들이 여기서 이제 현장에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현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금 마련한 상태입니다.
네.
23개소의 거점 지역 센터도 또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요. 뭐 이런 것도 지금 잘 마련했고, 그리고 좀 눈에 띄는 게 지역 심뇌혈관 질환 센터를 10곳을 신규 지정했습니다. 이게 갑자기 쓰러지신 분이 있거든요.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응급센터도 마련했기 때문에 체계화시켰어요. 과거처럼 모두 다 응급실을 가라는 게 아니라 각각의 케이스에 맞게끔 각각의 움직일 수 있도록 이번에 좀 마련했습니다. 산모 신생아도 있는데요. 중앙응급의료상황실을 만들어서 이송 배송이라든지 아니면 병상 배정 이런 것도 이제 체계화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내 주위에 어느 병원이 내가 문을 열었는지 이럴 때 보실 때는 응급의료 포털 이젠이라고 있거든요. 이거를 꼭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소방과 이 비상근무태세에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우리 안전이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에 이제 정부가요, 조사를 해봤더니 최근 5년 동안 연휴 기간 동안 발생한 화재가 2,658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사실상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서 정부가요, 이 발생 화재 건수를 봤더니 부주의가 가장 많았고요.
아, 네.
전기적 요인이 두 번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어떤 화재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미 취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 점검을 마친 상태고요. 특히 이번에 교통수단 밀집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인력을 이제 파급을 하는데 무려 2,989명을 이제는 투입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대비를 해놓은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권혁중 경제평론가 여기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네, 좋은 설 연휴 보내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월 넷째 주 주간 경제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